모루 이거 잘 들어요? 모루 이거 놀 적에 깡 소리 나는데 그게 정말 듣기 좋아요. 잘 들어요? 잘 들어? 잘 들어? 잘 들어요? 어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 소리. 너무 좋아, 이 소리. 아니, 있잖아요. 근데 스테이크 남아도는 거 이거 어떡하지? 스테이크로 만들 수 있어요, 혹시? 스테이크 조합해서 막 좀 다른 거 할 수 있나? 스테이크 블록 만들 수 있나? 아, 좀 이상하겠다, 좀. 지금 내구 3에 효율 2, 효율 4, 내구 3에 효율 4. 그 다음에 이게 다 수리되고 이렇게 할게요. 아, 이 소리 너무 좋아. 이 소리 너무 좋아. 완전 좋아. 이쪽 해보자. 와, 엄청 빨라. 이것이 효율 4다. 와, 엄청 빠른데? 다음 것만으로 가버리죠? 가로가 돼버리죠? 여기 또 엄청 큰 공간이다.
마인크래프트 다음 업데이트 때 펀가놈이 좋아하는 껄록이 10종류 이상 나온다고 한다.
다이아몬드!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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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맞아요. 들었어요, 그거. 잠깐만요. 여기, 저기 샌즈 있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여기 샌즈 소리 나 계속. 어딨지? 일단은 이거 물로 이거 없앱시다. 안전하게. 오, 저기 있다. 죽어라. 나의 익스트림 도끼 extra enchanted. 말하기 전에 죽었어. 아직 이름의 반도 얘기 못했는데. 캐자. 이거 몇 번째 덩일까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뭐야, 설마 하나? 25%의 확률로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단 하나.
과연? 두 개 나왔다, 두 개 나왔다. 그럼 두 배죠, 두 배. 세 개 나온 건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뭔가 뚫려있다, 여기? 이거 뭐야, 이거? 오! 오! 봐봐, 내가 이렇게 계속 쭉 팠으면은 이걸 뭐 발견을 못 했겠죠. 근데 지금 제가 뭔가 오른쪽에서 뭔가가 느껴지는 거야. 그래서 지금 오른쪽으로 지금 뚫었는데 진짜 뭔가가 나왔죠? 여기는 몬스터 소리는 안 나는 것 같네. 아, 그냥 이게 끝이네? 아니, 더 있네? 오! 금! 골든. 뭐 어디까지 이어져? 오! 뭐야 저거. 오. 아, 이런 데가 제일 싫은데. 갑자기. 오, 잠깐만, 여기 좀 무섭다. 오, 잠깐만. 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오, 저게 지하에서 왜 나와요? 쟤네가? 이게 지하에서 왜 나와? 일단 죽어라. 아, 원래 자연 스폰돼요? 그래요? 와, 펀즈님 횃불 정말 잘 설치하신다라고 지금 시청자들이 막 의견을 주고 있습니다. 일단 살금살금. 이거 협곡이구나. 이거 이상한 되게. 뭐야? 배그에서 보던 장면인데? 뭔 소리야 이거? 불 붙었나 보다. 불 붙었나 보다. 뭐냐? 좀비 내 집 안에 죽었네?
뭐야? 한 방에 다 줘볼까요 그냥? 아니, 올인? 지금 59개인데 올인? 올인? 으아, 효과 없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효과 없는 것 같은데요? 크기 다 똑같아요. 착시예요, 착시. 오, 생겼다. 오, 오, 오! 인감, 인감, 인감! 생겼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북이 뚜껑이 어디더라? 어디다 놨지? 여기 있다. 거북이 뚜껑 여기 3개 있고 위에 2개 있어. 그 다음에 이거 어디 갔지? 꺼내서 드디어 뚜껑을 만듭니다. 오, 거북 등딱지. 방어가 2거든요? 다이아몬드 2가 방어가 똑같네? 나 다이아몬드보다 안 좋을 줄 알았거든요, 당연히? 다이아몬드급이네, 근데? 아, 방어가 3이라고요? 아, 밑에 방어, 아, 그러네. 방어 강도구나, 저거는. 아, 방어 강도랑 방어가 달랐구나. 미안, 미안. 자, 이제 죽입시다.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펄쩍펄쩍 뛰는 거 봐. 내 생각엔 거의 한 3분의 2는 죽여도 될 것 같아. 칼이 깨졌네, 이럴 수가. 칼 만들어야 돼, 이거. 왜냐면은 저 도끼로 잡으면 스피드이 없기 때문에. 우리 다이아몬드 칼 만들까요? 생각해보니까 칼이 있어야겠다. 아, 금칼 만들까요? 우리 금칼? 이게 아니지, 이거지. 황금검 출발. 착. 얘네 이거 그래픽 깨지는 거 없어질 정도로 좀 잡아야 돼요. 아니, 그냥 도축력인데 힘으로 친한 거는 그냥 인챈트 레벨이 아까운데요, 난? 인챈트 레벨이 아까워, 그냥. <laughs> 내구도 다는 거 봐. 한 번 때릴 때마다 막 1도씩 없어지는데요? 나 이 정도면 되겠지? 좀 많이 잡긴 했다. 괜찮아요. 원래 금은 사치품입니다. 원래 사치품이기 때문에 제 용도로 쓰고 있는 거예요. 오오오, 이거구나. 갑옷 거치대 6개 만들게요. 그 다음 여기다가 이제 투구 씌울 수 있거든요. 좀 무서운데? 나 밤에 보면 깜짝 놀랄 것 같은데? 내가 깜짝 놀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근데 인챈트 하는 게 오히려 막 번쩍여서 별로다. 이거 호박모자 씌울 수 있어요? 오, 그러네. 근데 얘 왜, 손 자세가 바뀌는데? <laughs> 너무 무서운데요, 이거? 요거 염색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 되네? 가죽 모자. 오, 이쁘다, 이거. 록맨인데? 이거, 돌로 뭐하지? 근데? 돌 너무 많은데? 돌로 뭐 할까요? 돌로 뭐 할까? 탑 쌓자고? 너무 평범한데, 그건? 돌 용암에 던지면 <laughs> 놀자고? 너무 의미 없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거 왜 구웠냐고요? 그냥 조약 들어온 용도가 없는데 저거는 그나마 좀 용도가 있지 않을까 해서 구웠습니다. 오른쪽, 왼쪽, 위, 아래. 오른쪽, 왼쪽, 위, 아래, 가운데, 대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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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 이렇게 하면 약간 태보하는 것처럼, 에어로빅 하는 것처럼 신나게, 신나게 할 수 있어요. 아, 채굴하면 두 칸씩 뛰어서 일직선 파는 게 효율은 좋은데, 그럼 내가 답답해. 그걸 금이 나왔어. 금, 골든을 파고요. 이렇게 신나게 팔면은 이런 것도 좀 아이템 잘 나온 느낌이야. 낚시도 경험치 줘요? 낚시 해자예요? 마을 주민 무한 교배지 만들려고요. 저거 근데 지금은 아니고 좀 장기 플랜이에요, 그거는.
이거 저번에 던지는 거 하라고 해서 Q 눌렀다가 낚싯대 버렸는데. 아니 그냥 던지래 누가. 그 던지라고 하면 난 당연히 Q로 던지는 거줄 알았지. 마을 주민도 교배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동물처럼 <laughs> 무식하게 먹을 걸로 교배시키는 건 아니고요. 됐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30레벨 찍을 수 있어. 오케이. 됐다. 레벨 30이다. 레벨 30. 오케이, 됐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호흡 3. 우와, 보호 3도 붙었어. 대박인데 이거? 여기다가 친수성 책 있잖아요. 이거 바로 붙일까요? 친수성? 2밖에 안 뜨네? 이거 붙여요? 호흡 3, 보호 3, 친수성? 이름 뭐라고 할까요? 이름 뭐라고 하지? 이름, 방탄모가 뭐예요? 없어 보이게. 뚜따모? 잠수준? 뚜따? 거북이 뚜따? 아니, 무말모, 토중모 이런 건 관련이 없잖아요, 요거랑. 철모는 아니잖아. 엄청 멋있어 보이는 이름 짓고 싶단 말이야. 막 이런 거. Ultimated Enchanted Ultimate Enchanted Turtle Turtle Legend. 와, 이거 어디까지 돼? 와, 길게 되네. 이거 제한 없어요? 이름 완전 최대한 길게 하자. 원래 이름 길어야지 있어 보여. Legend Extreme Turtle. 아, turtle이 또 두 번 들어가네. 아, 근데 원래 이거 두 번 들어가는 게 포인트예요. 잠깐만, turtle 여기 붙이지 말고 Ultimate Enchanted Legend Extreme 수중 호흡 수중 호흡 <laughs> Superior, 아, Imperial
김수환 무거북이모.
거북 등딱지 모자. 뭐야 이거 왜 오른쪽으로 넘어가? 거북 등딱 못 쓰자. 이거 어때요? Ultimate Enchanted Legend Extreme 수중호흡 Imperial 거북 등딱 뭐 어때요? 난 맘에 드는데 이거 멋있죠? 이 Ultimate Enchanted Legend Extreme 수중호흡 Imperial 거북 등딱 뭐 어때요 이거? 오케이, go go. 아, 이 깡깡 소리 너무 좋아. 배에서 낚시할까? 이거 뭐냐? 이게 뭐야? 철사 토타 이거 이게 뭐예요? 이게 뭐임? <laughs> 후쿠선장이 빠뜨렸대. 이거 혹시 양손에 안 돼요? 양손 낚시? 이거 왼손에 들 수 있잖아 이렇게. 양손 낚시 안 되나? 낚싯대 두 개만 들어서? <laughs> 낚싯대 아킴보 안 되나? 아, 대구랑 연어는 구워서 먹을 수 있고 열대어는 그냥 쓰레기. 오케이. 물고기 생파할 수 있어요. 양동이로 퍼오면 돼요 그냥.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우클릭 하면 되나?
아, 그러네. 오, 이거 봐. 대구가 담긴 양동이 이렇게 되는구나. 이거 끓일 수 있어요? 화로 어디지? 화로? 아, 여기 바닥에 다 화로지? 이거 이렇게 끓이면 되나? 아, 안 되네. 매운탕 안 되네. 아, 왜 안 되지? 대구탕 안 되네. 아니, 뭐가 인성이야. 뭐가 인성이야. 무슨 물고기 구워 먹는 것도 인성 타령을 해요. 별거 다 인성 타령하네. 근데 매운탕 안 먹어요? 아, 고추장이 없어서 안 된다고? 고추장. 김치 있잖아, 김치.
Redstone으로 양념을 만들어야 끓여지지 멍청아.
아, 그렇구나.